이력서 보내도 연락이 없고 인턴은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할지 모르겠고 여러분도 그런가요? 바로 지금 대학생이 이용하면 꿀인 구직 사이트 top 5를 소개합니다. 실습, 인턴, 대외 활동까지 다 잡을 수 있는 알찬 정보만 모았는데요. 놓치면 진짜 손해. 영상 끝까지 확인해주세요. 5위는 쓱싹입니다. 대학생과 취업준비생을 위한 커리어 플랫폼으로 인턴십, 공모전, 대외활동, 교육 등 다양한 정보를 맞춤형으로 추천해줍니다. 관심 분야와 진로 데이터를 기반으로 개인화된 정보를 제공하며 카드 형식 swipe로 정보를 쉽게 탐색하고 저장을 할 수 있습니다. 활동을 저장하면 일정에 자동 등록되며 다른 이용자들과 소통도 가능합니다. 다만 상세 정보가 부족해 인지도는 다소 낮은 편이지만 특정 분야나 커뮤니티 중심으로는 활발히 사용이 됩니다. 4위는 링커리어입니다. 취업 준비생을 위한 취업 정보 플랫폼으로 인턴, 신입, 대외활동, 공모전 등 다양한 채용 정보를 제공합니다. 맞춤 설정을 통해 원하는 조건의 공고를 쉽게 찾을 수 있고 자기소개서와 취업 팁도 제공되어 자기소개서 작성에 도움이 됩니다. 현직자, 멘토의 Q&A 게시판, 달력형 일정 관리, 팀원 모집, 커뮤니티 등 취업 준비에 실질적인 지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따라서 다양한 경험을 쌓고 싶은 대학생이나 젊은 구직자에게 적합한 플랫폼입니다. 3위는 슈퍼루키인데요. 20대를 위한 대표 취업 플랫폼으로 신입, 인턴, 주니어, 경력 대상이 선별되어 채용 정보와 커리어 콘텐츠를 제공합니다. 외국계 스타트업 공고의 강점을 가지며 직무, 도시, 기업 형태 등 다양한 조건으로 필터링이 가능합니다. 자소서 관리, 첨삭 서비스, 영어 문법 검사, 학점 계산기 등 실질적인 취업 지원 도구도 제공하며 미국, 일본, 싱가포르 등 해외 기업과의 연결도 지원합니다. 2위는 로켓펀치인데요. 스타트업과 IT, tech 기업에 특화된 국내 대표 구직 플랫폼입니다. 채용 정보와 커리어 네트워크 기능을 결합한 것이 특징입니다. 구직자는 프로필을 등록해 기업에 직접 제안을 받을 수 있고 기업 정보, 투자 현황 등을 상세히 확인을 할 수 있습니다. 또한 관심 기업 팔로우, 현직자와의 소통 등 네트워킹 기능도 제공합니다. 스타트업 및 테크업계 취업을 원하는 이들에게 필수 플랫폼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대망의 1위는 캐치입니다. 하루 8만 명이 이용하는 대형 취업 플랫폼으로 유튜브 캐치TV로도 잘 알려져 있습니다. 대기업부터 스타트업까지 다양한 채용 공고와 함께 맞춤형 채용 정보, 직무검사, 자기소개서, 작성법 등 실질적인 취업 콘텐츠를 제공합니다. 큐레이터 공고, 기업 분석, 현직자, VOD, 오프라인 취업 카페 등 풍부한 자료를 통해 신입, 경력, 이직 구직자 모두에게 유용합니다. 오늘은 구직 사이트 Top 5에 대해 이야기해봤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다음에는 더 유익한 정보를 들고 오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